네, 오늘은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는 폴라폴리스와 도톰한 극세사를 이용해서 산타 할아버지 망토와 모자를 같이 만들어 볼게요. 폴라폴리스가 없으시면 컬러가 어울리는 면이나 극세사를 이용하셔도 좋아요. 네, 이제 망토 봉판을 재단을 해볼 건데요. 어, 재단에 앞서서 설명을 드릴 것이, 지금 저희는 도톰한 원단을 이용해서 옷을 만들 거기 때문에 두꺼운 원단 같은 경우는 최대한 이음선 없이 하는 것이 옷이 매끈해요. 그래서 망토의 앞판과 뒷판을 저희는 연결해서 한 통으로 재단을 해줄 건데요. 어, 만약에 원단이 부족하거나 조금 얇은 원단으로 옷을 만드실 경우에는 이렇게 앞판, 뒷판 나누어서 따로따로 재단을 해주셔도 괜찮으세요. 자, 일단 저희는 통판으로 재단한다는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이렇게 뒷판의 골선 부분을 이용해서 한 장으로, 망토를 한 장으로 재단을 해줄 건데요. 저희는 극세사를 이용해서 극세사 안감이 나중에 이렇게 겉쪽으로, 겉감 쪽으로 빼서 라이닝 처리를 해줄 거라서 시접 없이 똑같이, 패턴과 똑같이 재단을 해주셔도 됩니다. 네, 이제 후드 부분을 재단을 해볼 건데요. 저희는 오늘 모자와 망토를 따로 제작을 해서 각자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볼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후드 패턴을 놓으시고요. 후드도 마찬가지, 요 앞부분에 그 안감에 들어있는 극세사가 타고 넘어올 거라서 앞부분은 시접 없이 재단해 주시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일 센티미터씩 시접을 두시면 됩니다. 네, 이제 극세사를 재단을 해볼 건데요. 극세사 같은 경우에는 안감으로 들어가면서 또 겉감 쪽으로 이렇게 라이닝이 돼서 나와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패턴보다 훨씬 더 크게 재단을 해주셔야 되고요. 저희는 사 센티미터 정도 극세사를 바깥쪽으로 빼줄 거예요. 그래서 시접 포함해서 오 센티미터 테두리에서 재단을 해줄게요. 그럼 일단 오 센티미터 정도, 음, 표시를 해주시고요. 정확하게 재단을 하신다기보다는 넉넉하게 간격을 주신다는 느낌으로 표시를 해주시면 돼요. 앞쪽도 마찬가지 오 센티미터 정도 여유를 두시고요. 단 목 부분은 저희가 똑같이 시접 없이 재단을 해서 나중에 바이어스를 싸줄 거라서 목은 여유 없이 재단을 해주셔도 됩니다. 네, 이제 후드를 재단을 해볼 건데요. 후드도 마찬가지 앞쪽으로, 라이닝을 해줄 앞쪽으로 오 센티미터 여유를 두시고요. 나머지 부분은 일 센티미터씩 시접을 둬서 재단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재단이 끝났는데요. 겉감으로 쓸 폴라폴리스 겉감 한 장, 그리고 후드 두 장, 그리고 극세사도 겉감 한 장, 후드 두 장에서 재단이 끝났고요. 나중에 봉제를 하고 나서 이 후드 망토 부분에 목 부분 따로 재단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먼저 후드를 봉제를 해볼 건데요. 후드 같은 경우는 여기가 얼굴이 닿는 부분이고요. 이쪽이 이제 목이 닿는 부분. 그래서 요렇게 모자가, 후드가 이렇게 되게 되는데요. 일단 후드 부분 두 부분 먼저 봉제를 해주시고요. 극세사도 마찬가지 봉제를 해서 목을 이용해서 합폭을 할 거예요. 네, 이렇게 후드의 겉감과 안감이 각각 봉제가 되는데요. 이제 목을 연결을 하셔서 합폭을 해주는데요. 어, 겉감의 목 부분 그리고 안감의 목 부분 두 개를 이렇게 중심선끼리 마주대고 봉제를 하셔서 뒤집어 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때 안감이 겉감보다 훨씬 더 크게 봉제가 됐기 때문에 반드시 중심선을 맞추시고 안감이 이 정도 남아야 된다는 거. 그래야지 나중에 안감으로 겉감을 이렇게 라이닝을 할 수 있거든요. 네, 이렇게 후드 겉감과 안감을 연결을 하셔서요. 이제 뒤집어서 합폭을 해주시는데요. 우리가 지금 만드는 모자는 끝부분이 이렇게 뾰족하게 뽑히는 모자라서 끝부분으로 손가락을 좀 넣으셔서 뾰족하게 뽑아주시면서 합폭을 해주시고요. 극세사로 작업을 하실 때는 어쩔 수 없이 조금 가루가 떨어지고 또 조금 털이 빠지는데요. 어, 예쁜 작품을 위해서 그 정도는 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단 후드의 형태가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끝을 뾰족하게 빼주시고 나서 이제 후드의 형태가 정리가 되는데요. 이제 바깥쪽으로 나온 극세사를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서 라이닝을 해주시는데요. 한번 일 센티미터 정도 접으시고 나서 박으셔야지 더 이상 털이 빠지지 않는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요 작업을 하시면서 동시에 요 안쪽으로 이렇게 목끈을 달아서 예쁘게 연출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라이닝이 끝났고요. 이제 아래쪽으로 한번 눌러 박아 주시면서 이렇게 끈을 끼우셔서 같이 박아 주시면 돼요. 지금 극세사 때문에 완성선이 잘 보이질 않는데요. 그래도 네, 이렇게 목끈까지 달아서 이제 후드를 완성을 해봤는데요. 요런 털방울로 연출을 해주셔도 예쁘고요. 그리고 극세사로 라이닝하기 힘드신 분들은 요런 토끼털 트리밍을 이용해서 위에 눌러박아서 조금 더 입체감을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제 망토를 봉제를 해줄 건데요. 오늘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망토를 만들어 볼게요. 어, 일단 목 부분은 남겨 놓으시고요. 겉감, 안, 겉감과 안감을 포개 놓습니다. 그러니까 안감끼리 그냥 포개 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목 부분을 고정을 해주시고요. 아까 재단에서 설명했듯이 목 부분은 따로 바이어스를 이용해서 더 폭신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목 부분만 빼시고 나머지 부분은 바로 안감으로 겉감을 이렇게 감싸시면서 바로 라이닝 처리를 하면서 완성을 해줄 거예요. 이때 일 센티미터 접어서 봉제를 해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이렇게 망토 봉제가 끝났는데요. 안쪽에서 극세사를 올려서 라이닝을 해주는 과정으로 마무리를 했는데요. 조금 곡선이 많아서 봉제가 힘드실 수 있는데 그럴 때는 바늘땀을 조금 키워서 바늘땀을 크게 해서 봉제를 하시면 낫고요. 그리고 조금 약간 매끄럽게 처리가 안 되더라도 극세사라서 크게 표시가 안 나니까 자신감 갖고 해보시길 바래요. 네, 이제 극세사로 목 부분 바이어스를 칠 원단을 재단을 할 건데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재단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칠 센티미터 재단을 해줄게요. 네, 이제 재단한 극세사를 이용해서 바이어스를 싸줄 건데요. 이렇게 우리가 면에서 면 원피스 등에서 많이 바이어스 쌌듯이 털 안쪽에다가 극세사 털을 바깥쪽을 붙이시고요. 이렇게 둘러주시고 난 다음에 반대로 뒤집어서 아까 했듯이 다시 라이닝 해주는 방법으로 처리를 할 거예요. 이때, 어, 바이어스를 싸시면서 동시에 목에 달아줄 끈을 같이 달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목둘레를 따라서 바이어스를 싸주시는데요. 어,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서 조금 목둘레를 확인을 해주시면서 봉제를 해주세요. 이제 반대로 극세사를 겉감 쪽으로 이렇게 넘기셔서 이렇게 라이닝, 음, 목둘레를 싸는 라이닝은 조금 더 통통하게 조금 더 안쪽으로 이렇게 말아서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목 부분의 라이닝이 끝나셨으면 반대편으로 꺾으셔서요. 이쪽에 우리가 오늘 넣으려고 했던 끈을 요 안쪽으로 쏙 밀어 넣어 주실게요. 목둘레를 마무리 하시면서 끈도 같이 끼워서 박아 주실게요.
네, 이렇게 망토 완성을 해봤는데요. 어, 요런 털 방울을 이용해서 연출을 해주시는데, 이렇게 고리가 있는 부분 같으면 이렇게 끈을 넣어서 묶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런 매듭이 없으시면 손바느질로 간단하게 어, 바느질해서 연결해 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끈 길이는 어, 망토의 길이에 맞추셔도 되고요. 아니면 개인 취향으로 이렇게 짤막하게 하셔도 귀여울 것 같아요. 그래서 망토 완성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후드 모자와 망토 완성되었습니다.